왜 그따구로 바꾼 거야, 씨.
그러니까 선생님이 예제 문제 풀어줄 때는 책에 있으니까 저기 책에 굳이 필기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예제 문제를 써. 자, 63쪽에 이제 151번 할게요. 1번. X제곱 빼기 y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5 그랬습니다. 자, 이것도 항이 몇 개입니까? 4개죠? 그럼 4개면 2개 2개 짝 지어보라 그러지? 근데 얘는 짝 지어봤자 공통분이 절대 안 나와요. 그러면 이런 거는 이제
Y제곱을 밖으로.
3개 1개씩 짝을 짓는 거야. 알았지? 3개 1개다. 그럼 3개가 누가 짝꿍이 되냐면은 이 x제곱과 플러스 10x와 25 이거 3개가 짝꿍이 돼요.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0x 더하기 25 이렇게 쓰고 뒤에다가 빼기 y제곱 이렇게. 얘 완전 제곱식이죠.
네.
그래서 x 플러스 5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됩니다. 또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체가 됐다. 그래서 x 플러스 5 마이너스 y, x 플러스 5 플러스 y 이렇게 끝. 합쳐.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항이 4개인데 3개 하나로 이번에는 짝이 된다. 그겁니다. 아까 앞에 문제는 둘둘이었는데. 그 다음에 2번 x제곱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y제곱이에요. 얘는 또 누구랑 짝짓기 하냐면 되냐면은 여기 x제곱이랑 요거 세 마리야.
<clears throat> 많이 하네.
여기서 많이 하니까 왜 나와?
아,
아니 식이 많이 나온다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무슨 말은 아니잖아.
뜻으로 말한 거요.
얘가 이 완전 제곱식이죠?
예.
네. 바로 y 플러스 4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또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쳐야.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하고 x 플러스 y 플러스 4 이렇게 깔끔하네요.
다.
네.
쌤, 그 성적표 갖고 와야 돼요?
이미 가져올 시기 지나지 않니?
집에 숨겨놨는데 엄마 갖고 오래.
엄마가?
네.
큰일 났다.
야, 빨리 뒷산 가서 묻어.
아니, 엄마한테 집에 있다고 말해놨어. 거짓말은 못하니까.
승현이 참 착하네.
근데 어딘가에 있다는 말은 안 돼.
집이라 해놓고 갑자기 막 친척집 막 그런 얘기하고.
아, 친척집 아니야. 진짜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우리 집에 있어. 우리 집.
민속촌 가가지고 초가집에 숨겨놨다 뭐 그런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우리 집 나 이번에 초가집 한 번도 안 갔어. 친구들 집도 안 갔어.
친구 집에 숨겨놨다고.
아, 친구들 집에 갔긴 했다.
어, 쌤 여기 밑에 거 해주셔야죠. 152번.
어?
152번 해주셔야죠.
우리 이거 숙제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아 해주셔야죠.
이게 숙제로 좀 해와야 될 것 같고요.
아,
왜냐면 여기를 해야 돼.
아 또
이게 여기 저기 들어가 있거든.
그 152번도 한 다음에 여기도 하는 게
근데 시간이 좀 부족해 지금.
많죠. 아,
지금 47분이니까 23분 남았거든. 시험 20분 정도 봐야 하잖아.
오,
이거 빨리 3분 안에 할게요 이거.
네.
이게 뭐냐면은 진짜 말 그대로 복잡한이거든. 이게 항이 되게 많아.
네.
A 세제곱, A제곱 C, AC제곱, B세제곱, B제곱 C, BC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쓸데없다.
이건 정말 극혐이야. 이게 제일 극혐이야. 이것만 넘어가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이게 마지막인데요. 항이 우선 많고 문자가 A, B, C 세 종류나 있어.
아,
그러면 A 같은 경우는 차수가 3차고 B도 차수가 제일 큰 게 3차고 C 같은 경우에는 2차밖에 없네.
제곱.
그지? 그러면 이렇게 문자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 항도 여러 개가 있는데 차수가 A, B는 둘 다 3차, 3차지만 C만 2차로 작아. C만 이 차수가 낮아. 그러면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돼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알았죠? 그러니까 C가 차수가 낮지? 그럼 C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그럼 내림차순이면 C 입장에서는 차수가 우선 제일 높은 게 앞에 와야 되고, 그럼 2차 다음에 1차가 이제 뒤에 와야겠죠?
네,
그럼 여기 2차, 여기 AC제곱, BC제곱이 있네. 그리고 뭐라고 쓰면 돼? A-B 괄호하고 이렇게 C제곱 이렇게 하면 돼요. 맞죠?
네.
그 다음 C를 가지고 있는 거는 요 놈이랑 요 놈이잖아요.
A, B.
그러면 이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나 마지막으로 C가 아예 없는 거 있지? 이거 두 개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끝?
아니. 이게 이제 스타트죠, 스타트. 내림차순에 의한 정리야. 뭐라고? 차수가 이렇게 서로 다를 때는 차수가 가장 높은 거 낮은 거?
낮은 거.
낮은 문자가 기준이야. 그거에 대한 내림차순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A-B가 있죠?
네,
여기에도 A-B 들어있죠? 여기에도 A-B 들어있어요.
네.
우선 얘부터 정리할까? 얘는 뭐야? MRB, FB 이렇게 되지? 자, 요거 세제곱짜리야. 그리고 곱셈공식 빨리 외워야 돼. 세제곱짜리는 A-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거든. 그죠? 그러니까 MRB, MRB, 여기 MRB가 다 있어요.
그러면 M와 B가 모두 공통이니까 M와 B가 밖으로 나가면서 여기 남아있는 C제곱 쓰고, 여기엔 누가 남았어? A 플러스 B에 C 남았고, 여기에는 얘가 남았죠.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남았어요. 그러면 A 빼기 B하고 이쪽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 이쪽 정리하면은 C의 제곱 더하기 AC 더하기 BC 더하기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돼요. 다시 순서대로 쓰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A, B, B, C, C, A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답입니까?
네.
아,
그죠? 이렇게 돼요. 자, 중요한 건 아무튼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는 거야. 그럼 옆에 2번 있잖아.
쓸 곳이 없어. 하나.
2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전개해야 돼. 알았지?
예.
옆에 2번이라고 해서 a제곱에 b-c 있잖아. 얘를 다 이거 전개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 이런 꼴로 만드는 거야, 이런 꼴로. 그 다음 뭐 한다고? 차수를 보라고.
같은 거, 같은 거.
그래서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가 있으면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돼요. 근데요, 차수가 다 똑같다고 해봐. 그러니까 차수 큰 게 다 똑같다고 해봐. 그러면 아무 문자나 상관없습니다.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돼요, 그냥. 그럼 이걸 전개한 결과가 그거래. A제곱 B, A제곱 C, B제곱 C, B제곱 A, C제곱 A, C제곱 B 이렇게 되어 있대요. 그럼 봐봐, 차수 봐봐. A도 2차고 B도 2차고 C도 2차로 되어 있지. 다 똑같이 차수가.
네.
그러면 아무거나 선택을 해, 니네가. 그냥 A로 할게. 그래서 이걸 A제곱, A제곱, A로 내림차순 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 A제곱이 B가 있고 계수가 여기 어디 A제곱 또 어디 있어? 여기 있네? B 빼기 C 이렇게 쓰면 돼. 그 다음 뒤에는 A가 오겠죠? 그럼 A가 1차항이 요거 있고 요거 있네요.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요거랑 요거 있죠? 요거는 그러면 B제곱 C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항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항에서 뭐가 공통으로 있어야 될까? B-C가 공통으로 있어야 돼. 그럼 여기 혹시 B-C 여기 들어있어요?
네.
들어있습니다. 여기 마이너스를 괄호 밖으로 빼잖아. 마이너스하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합차가 되잖아요. B-C, B 플 C로. 그래서 B-C가 여기처럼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도요. BC로 묶잖아? 그럼 B- 이렇게 돼요. B-C가 여기 있지. 그래서 B-C가 제일 앞으로 나가고 남아있는 것들을 쭉 써주면 돼요. 이렇게.
이거 인수분해 될까 안 될까? 이거 인수분해 됩니다.
돼요.
그렇죠. A 플러스 B, A 플러스 C 이렇게. 그래서 앞에 B 맛이 있죠? 그래서 인수분해 끝 이렇게 해주면. 좀 어렵지?
네.
네. 자, 그러면 숙제는 156번까지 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인수분해를 이제 끝내야겠네요.
몇 분 남았나요?
지금 이제 17분 남았으니까 한번 보자.
아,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풀 수 있는 것만 풀어보세요.
남아야 돼요.
풀 수 있는 것만 풀다가 제시되지 않나요? 쌤, 쌤.
야, 설마.